미국 중남부 곳곳에서 잇따라 강력한 토네이도가 발생해 최소 한 명이 숨지고 여러 명이 실종됐습니다. 아이오와 당국은 열다섯 개 카운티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현지 시간 이십일 일 곳곳에서 발생한 토네이도로 인한 실종자를 수색하는 한편 피해 상황을 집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에이피통신은 아이오와주 그린필드 남서쪽에서 차를 몰고 가던 한 여성이 폭풍에 차량이 휘말려 날아가면서 숨졌다고 보도했습니다. 아이오와 주지사는 재난당국의 응급구조대원들이 그린필드에서 파손된 건물들의 잔해를 수색하고 있다면서 아직은 정확한 피해 상황을 확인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미 기상청은 초기 조사 결과 그린필드에서 풍속이 시속 이백십구에서 이백육십오 킬로미터인 이에프 쓰리 등급의 토네이도가 발생해 지역에 큰 피해를 낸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.